柿の実 감 하야시 후미코. 隣家には子供が7人もあった。越してきた当家は私の家の裏庭へ枯れた草ほおずきがいつも一つ二つ落ちていて、ヒノキの垣根の間からその隣家の子供たちがおのおの口の中でほおずきをぎゅうぎゅう鳴らしながら遊びに来た。 이웃집에는 아이가 7명이나 있었다. 막 이사 왔을 때는 우리 집 뒷마당에 시즌풀 꽈리가 늘 한둘 떨어져 있어서 노송나무 울타리 사이로 그 이웃집 아이들이 저마다 입안에서 꽈리를 뽁뽁 소리내며 놀러왔다. 風のよく吹く秋で雲足が早くて毎日よく落ち葉がお互いの庭に溜まっていった。おばさま、お仕事ですか？下から2番目のフチコちゃんという西洋人形のような子供が私のうちの台所の窓へぶら下がってはばーっと覗いた。 바람이 잘 부는 가을이라 구름의 움직임이 빨라서 매일 곧잘 낙엽이 서로의 마당에 쌓여갔다. 아주머니, 일하세요? 밑에서 둘째인 후치코라는 서양 인형 같은 아이가 우리 집 부엌 창문에 매달려서는 까꿍 하고 들여다보았다. 元隣家は年寄り夫婦が狭い庭を手入れして鶏などを飼って住まっていたのだけれども、大阪の方へ息子さんを頼って行ってしまって、長い間空き家になっていた。 원래 이웃집은 노인 부부가 좁은 마당을 손봐서 닭을 기르며 살고 있었지만 오사카 쪽으로 아들을 의지해 가버려서 오랫동안 빈집이 되어 있었다. 夏中草が茂ってしまって、鶏小屋の中にまで白い鉄道草の花がはびこったりしていたのが、子供が7人もある人たちが越してくると、草がいつの間にかなくなってしまって、いい空き地がたちまち出来上がり、子供たちは自分より大きいほうきで落ち葉を掃いては火をつけて燃やしていた。 여름 내내 풀이 무성해져서 닭장 안에까지 하얀 망초꽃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었는데, 아이가 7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사오자 풀은 어느새 없어져 버리고 좋은 공터가 금세 생겨나서 아이들은 자기보다 큰 비로 낙엽을 쓸어서는 불을 피워 태우고 있었다.
夏中空き家であった隣家の庭に私が狙っていた柿の木があった。無性に実をつけていて、青い子を吹いていた柿の実が毎日毎日楽しみに台所から眺められたのに、あと2週間もしたら眺められるという頃、7人の子供を引き連れたこの家族が越してきたので、私はその柿の実をただ羨ましく眺めるより仕方がなかった。여름내 빈집이었던 이웃집 마당에 내가 노렸던 감나무가 있었다. 제멋대로 열매가 달려 푸른 가루를 내뿜던 감을 매일매일 즐겁게 부엌에서 볼 수 있었는데, 앞으로 2주일이면 볼 수 있겠다고 할 무렵 일곱 아이를 거느린 이 가족이 이사왔기 때문에 나는 그 감을 그저 부러워하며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落ち葉を燃やしながら4番目のポーちゃんという男の子が、お母様、この柿の実はいつ頃もいでいいの？と尋ねている。背の低い太った子供の母親がニコニコして柿の木を見上げ、さあ、まだまだダメですよ。こんな青いの食べるとお腹を悪くしますよ。と言っている。私も台所をしながら黒い斑のある柿の実をすかして眺めた。낙엽을 태우며 네 번째 포라는 사내 아이가 어머니, 이 감은 언제쯤 따면 돼? 라고 묻고 있다. 키가 작은 살찐 아이의 어머니가 싱글벙글하며 감나무를 올려다보고, 글쎄, 아직은 안 돼. 이런 파란 걸 먹으면 배탈이 나. 하고 말한다. 나도 부엌 일을 하면서 까만 반점이 있는 감을 창 너머로 바라보았다. 半掛けの雲が落ち葉と一緒にひらひらするような乾いた秋であった。雨がちっとも降らなかった。林家の話し声がよく私の仕事部屋へ聞こえてきた。もうそろそろ寒くなるのね。ほら、お話をするともう私の口から湯気が出るわよ、お母様。一番大きいすみくさんという14歳の少女の話し声だ。
반쯤 걸린 구름이 낙엽과 함께 하늘거리는 듯한 건조한 가을이었다. 비가 조금도 오지 않았다. 이웃집 말소리가 자주 내가 일하는 방에 들려왔다. 이제 슬슬 추워지네. 봐, 말을 하면 벌써 내 입에서 김이 나와, 엄마. 제일 큰 스미코라는 14살 소녀의 말소리다. この家族が越してきて間もなく、ひろこちゃんという12になるお姉ちゃんと、ぽーちゃんが手紙を持って夜が更けてから遊びに来た。手紙には大泉国籍と書いてあった。まあ、そうですか。お父様もよかったらいらっしゃいな。と言うと、男の子はすぐヒノキの垣根をくぐって、お父さんを迎えに行った。이 가족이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히로코라는 12살이 되는 언니와 보가 편지를 들고 밤이 깊어서 놀러왔다. 편지에는 오이즈미 고쿠세키라고 쓰여 있었다. 어휴, 그러세요. 아버님도 괜찮으시면 오세요. 라고 하자 사내 아이는 바로 노송나무 울타리를 빠져나가 아버지를 데리러 갔다. ひろこさんはまるで大人のようにきちんと座って、静かなお家ですね、と言った。私はなんだかいじらしくなって、ラジオをかけて、面白いでしょうと言った。ちょうどアルルの女の曲で、ラッパがきれいに入っていた。ひろこさんは黒と赤のダンダラのジャケットを着て、いつも手を隠している。ひろこの마치 어른처럼 얌전히 앉아 조용한 집이네요. 라고 말했다. 나는 왠지 기특해서 라디오를 틀고 재밌지요? 라고 말했다. 마침 아를의 여인이란 곡으로 나팔이 곱게 들어가 있었다. 히로코는 검정과 빨강이 섞인 재킷을 입고 항상 손을 가리고 있다. どらどら、おばさまにひろこさんのお手手見せてちょうだい。と言うと、かわいい手をそっと出して広げた。その手はかわいかったけれども、まるで大人のように荒れていた。ひろこさん、お台所なさるの？と聞くと、ご飯炊くわよ。と言って、くすりと笑ってみせた。
어디 어디 아줌마한테 히로코의 손 좀 보여줘 라고 말하자 귀여운 손을 쑥 내밀어 펼쳤다. 그 손은 귀여웠지만 마치 어른처럼 거칠었다. 히로코 부엌일 하니? 라고 물었더니 밥 지어요 라고 말하며 피식 웃어 보였다. 私は大泉国籍という人にまるで知識がないので、どんなお話をしたものかと考えていると、ポーちゃんの連れてきた大泉さんは、まるで自分の家へ上がるみたいにカンラカンラと笑って座敷へ上がってきて、私の母の隣へ座ったものだから、母はびっくりしたような目をしていた。 나는 오이즈미 고쿠세키라는 사람에 대해 전혀 지식이 없어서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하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포가 데려온 오이즈미 씨는 마치 자기 집에 들어오는 것처럼 껄껄 웃으며 방으로 들어와 우리 어머니 옆에 앉았기 때문에 어머니는 깜짝 놀란 듯한 눈을 하고 있었다. 手ぬぐいを腰にぶら下げて息子さんのツンツルテンのかすりを着ているせいか、様子を構わない人だけに山男のように見えた。月に300円はかかると話していられた。大変だなと思った。 수건을 허리개춤에 차고 아들의 깡통한 가스리 무늬 옷을 입어서인지 차림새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인지라 산사나이처럼 보였다. 한 달에 300엔은 든다고 얘기하고 있었다. 힘들겠구나 하고 생각했다. 台所が好きだというひろこさんを見ていると、私も11、2の頃、祖母の家に預けられて飯を炊いていた頃を思い出して、ひろこさんの膨らんだ方が私の幼い時によく似ているように思えた。 부엌일을 좋아한다는 히로코를 보고 있으면 나도 11、2살 무렵 할머니 댁에 맡겨져서 밥을 지었던 시절이 생각나. 히로코의 볼록한 볼이 내가 어렸을 때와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ひろこさん、柿の実はもう食べられるでしょ？あら、あの柿ね。楽しみにしていたら大家さんでみんな持ってっちゃったのよ。つまんないわ。そのあくる朝、台所の窓から柿の梢を見上げると、青い実一つ残らずみんなもいであって、柿の木の下には柿の落ち葉が一層たまっていた。
히로코, 감은 이제 먹을 수 있겠지요? 아, 그 감이요? 기대하고 있었는데 집주인이 모두 가져가 버렸어요. 실망이에요. 그 다음날 아침 부엌 창문으로 감나무 가지를 올려다보니 파란 열매 하나 남김없이 모두 땄고 감나무 밑에는 감의 낙엽이 한층 쌓여 있었다. フチ子ちゃんが何か独り言言いながら墨俵の縄で柿の枝へブランコを釣っている。落っこちるわよと声をかけると、ねえ、柿の実が天へ飛んでったんですって。だから、だからブランコしてもいいってお母様が言ったのよ。と小さな手で縄を結んでいる。フチ子が뭔가 혼잣말하면서 숯가마니 밧줄로 감나무가지에 그네를 매달고 있다. 떨어져요 라고 말을 걸었더니 근데요, 감이 하늘로 날아갔대요. 그래서 그네해도 된다고 어머니가 말했어요. 라며 작은 손으로 밧줄을 매고 있다. 私は丘の上にある町の八百屋へ行って、小さい甘柿を2マスぐらいも買ってきて、フチコちゃんのいる隣家へ少しばかり持たせてやった。 나는 언덕 위에 있는 동네 채소 가게에 가서 작은 단감을 2대 정도나 사와 후치코가 있는 이웃집에 조금 갖다 주었다. 台所から覗くと、フチコちゃんがもう柿をかじりながら歌を歌っている。フチコちゃん、お父様はお酒飲んでんの。お母様はお仕事。 부엌에서 들여다보니 후치코가 벌써 감을 깨물며 노래를 부르고 있다. 후치코야, 아버지는 술 마셔. 어머니는 일. お兄様は学校。お姉様はお母様のお手伝い。ひろこさんは学校。오빠는 학교. 언니는 어머니 도와. 히로코는 학교.
レイコちゃんとポーちゃんは学校よ。坊やはあばばって言ってんの。柿の実はおいしいかって聞くと、私りんごの方が好きよと生え揃った舌の白いねじみっぱでギシギシ柿の皮を剥き始めた。レイコはポー는 학교, 아기는 아부아부 그러고 있어. 감은 맛있어? 하고 물으니 나 사과가 더 좋아 라며 고르게 다 난 아래의 하얀 앞니로 쓱쓱 감 껍질을 벗기기 시작했다. 私は子供が欲しいと思った。裏口から外へ出ると、ヒノキの垣根からフチコちゃんのクリクリしたお手を引っ張った。なに？ううん、ちょっといらっしゃい。いいお話よ。と言うと、フチコちゃんはしゃがんでいる私の方へそっと耳を持ってきた。나는 아이를 갖고 싶다고 생각했다. 뒷문에서 밖으로 나가자 노송나무 울타리에서 후지코의 동글동글한 손을 잡아당겼다. 뭐야? 아니, 잠깐 와봐. 좋은 얘기야. 하고 말하자 후치코는 웅크리고 있는 내 뺨에 살짝 귀를 가져왔다. おかしくなってしまって私も小さい声であのねと口を耳へ持っていくと、乳臭い子供の匂いがして、私は感じたこともない胸騒がしさで動悸が激しく打った。 우스워져서 나도 작은 소리로 그게 말이야 라며 입을 귀로 가져가자 젖비린내 나는 아이 냄새가 나서 나는 느껴본 적도 없는 설렘으로 가슴이 심하게 두근거렸다. 落ち葉の上にしゃがんで両手で顔を覆っていると、かくれんぼのことなのと縄を持った5歳のフチコちゃんは私を置いてどっかへ走っていってしまった。 낙엽 위에 쪼그려 앉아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있자 숨바꼭질 하는 거야? 라며 밧줄을 든 5살짜리 후치코는 나를 두고 어딘가로 뛰어가 버렸다.
今年はもはやその家族も鷺宮とかへ越してしまった。隣家の柿の実ははや小さな実を鈴なりにつけているが、今日は日照りがなかったからまずいだろう。올해는 일찌감치 그 가족도 사기노미야인가 하는 데로 이사가 버렸다. 이웃집 감은 벌써 작은 열매가 주렁주렁 달렸지만 요즘은 일조량이 없었으니 맛이 없을 거다.